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학수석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수석은 아주 재미있게 생긴 수석입니다. 고흥 지역에서 나오는 부화석이라고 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꼭 양파 껍질이 겹겹이 있는 것 같이 생긴 아주 재밌게 생긴 수석입니다. 천천히 한번 돌려봐 드리겠습니다. 층층이 얇은 겹이 계속 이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정도에서 아마 겹겹이 둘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볼수록 신기하고 재밌게 생긴 수석입니다. 오늘 금요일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